시편 팔십구 편의 말씀에 보면 어, 참으로 놀라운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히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이 갖게 하리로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셔서 다윗의 자손에게 확실한 그 왕위를 주님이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들이 불과 몇 절만 지나면 이렇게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삼십팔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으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은 여러분, 주님이 다윗에게 약속한 그 왕위의 그 후손들을 엄청나게 많은 고난 가운데 집어넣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성경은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알 듯 모를 듯한 그런 이야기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고 그를 통해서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인도를 하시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영국에서 한 그 교회 외딴 곳에 말이죠, 한 그 귀부인이 차를 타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말이죠. 어떤 구두방에 앞에 한 그 젊은 어린 그 소년이 서 있는데 남루한 옷을 입고, 어, 옷도 여러분 보통 옷이 아니라 아주 남루한 옷을 입고 있고 말이죠. 어, 그리고 아주 처량하게 이렇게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그 서가지고 말이죠. 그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그 귀부인은 어, 차를 타고 가다가 차에서 내렸어. 그 가까이 가가지고 말이죠. 얘야, 너, 너는 그 저 안에 있는 걸 뭐 신, 신을 신고 싶어서 그러니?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들어가자. 그래가지고는 그 어린아이의 에, 발을 벗겨가지고 말이죠. 발을 다 깨끗하게 씻겨주고, 그리고는 이제 에, 신을 갖다가 어떤 신을 마음에 드느냐 이래가지고 이제 그 신을 갖다가 사가지고 그에게 신겨주고, 양말도 여러분 여러 채 사가지고 말이죠. 안겨서 줬습니다. 그랬더니만 그 소년이 한다는 소리가, 아줌마는 하나님의 부인이세요? 하고 그렇게 묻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자그마한 이야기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행해야 될, 것, 될 것인지 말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잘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에녹은 어, 아담의 칠대손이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계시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에, 한, 그 하늘로 그가 승천에 올라가서 말이죠. 더 이상 그를 본 사람들이 없다고 말하죠. 이런 에녹이 말이죠. 그 후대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다고 얘기하십니까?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 우리는 오늘날 잘 알지를 못하지만, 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않은 자가 경건하게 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경건치 아니한 일을 행한 자들의 그것을 갖다가 에녹은 책망을 해서 그들을 갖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 어 저기 일러 가지고 말이죠. 예? 그 말씀에 따라 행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을 여러분 말씀을 했었다는 말씀입니다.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정말로 완악한 그런 짓을 한 사람들이 말이죠, 행한 일들을 우리 에녹은 말이죠, 거침없이 그들에게 말을 하고 그걸 갖다가 여러분 정죄를 했다는 말씀입니다. 이래서 여러분 에녹의 그 말을 듣고 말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 하나님의 말씀에 채찍에 맞아가지고 말이죠, 예, 그들이 어쨌든 간에 예, 그 다음에 노아 시대 때 여러분 노아의 여덟 식구 외에는 어, 구원받은 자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갖다가 그들이 여러분 알아, 알아볼 수 있도록 말이죠. 뭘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여러분 했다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날 여러분 이 세대가 마치 그때와 마찬가지로 심히 예, 악한 세대는 저, 점점 더 악해지고 예, 완악한 이런 세대가 말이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에 그들은 마땅히 멸망 가운데 들어갈 것이라고 여러분 말씀을 하고 계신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요, 경, 정죄의 말씀을 우리는요 듣고 말이죠, 깨달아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우리가 행할 도리가 무엇인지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생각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 자기의 경건하지 아니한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서는 말이죠, 하나님을 대적해서 하나님을 어, 이렇게 정말 어, 경멸히 여기는 말이죠, 이런 사람들로 오늘날 세상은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사실 뭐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은 말이죠, 에, 지금 뭐 천만 명이니 뭐 어쩌다고 그러지만 실질적으로는 팔백만 정도밖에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나머지는 그러면 다 뭐냐? 이단이라든지 아니면은 말이죠, 어, 사교에 빠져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데 휩쓸리는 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신앙생활 하는데 에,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을 성경에 하셨다고 그러죠. 이 시대는 말이죠, 사람들이 자기의 정욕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대적을 해가지고 말이죠. 어쨌든 여러분 악한 일들을 이렇게 사람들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점점 여러분 멀어져서 여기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이 성령이 없다는 말씀은 오늘날 그저 그냥 에? 믿기만 하면은 예수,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구원받는다는 여러분 이 세상에 이런 믿음을 따라서 사는 이런 세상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이 말이죠. 이게 오늘날 이 성령이 없는 자의 삶을 세상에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말이죠. 성령을 받고자 하면은 우리는 믿는다는 그, 그 속에서 말이죠. 우리는 당연히 또 여러분 성령을 받아가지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요 새로 어? 물세례를 여러분 성령의 세례를 우리는요 받아야 된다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이 성령이 없는 이런 세대 사람들은 말이죠. 예? 물세례를 받은 이런 것들이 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라 할 수 있고 성경이 이런 여러분 말씀을 통해 가지고 그게 곧 성령을 받았다고 여러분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성령이 우리 곁에 계시고 어, 또 저희 저와 여러분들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계신다는 말씀을 여러분 구체적으로 성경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이 성경에 읽어보면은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말이죠. 그냥 뭐 믿고자 해가지고 나와서 뭐 물로 세례를 받기도 하고 말이죠. 뭐 여러 가지 그런 일을 행했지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을 때는 말이죠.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잘 알지를 못했다. 이런 말을 하죠. 여러분 그래서 예, 제자들이 말이죠. 그들에게 안수를 하니 성령을 받고 말이죠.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어, 여러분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 이런 일들이 여러분 절대로 인간의 어떤 수단 방법으로는요 이게 되는 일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예, 이 사람들은 육에 속한 자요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삶 속에 말이죠. 우리는요 어? 믿음 위에다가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의 여러분 믿음은 도대체가 어? 어디다가 세우는 것이냐? 그 믿음 위에다가 저와 여러분들을 거기에다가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건 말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숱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 비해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뭐가 다른지 그걸 갖다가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실질적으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믿음 위에다가 나를 갖다가 세우는데 어떻게 세우느냐? 저와 여러분들은 말이죠. 나 자신의 그게 경건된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믿음 위에다가 나를 세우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루시는 말씀에 저와 여러분들이 합당하도록 말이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사는 이런 삶을 통해 가지고 믿음 위에다가 여러분 나를 그렇게 세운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당연히 우리는 말이죠, 성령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는요, 어, 기도를 하기는 하는데 뭔 말인지 도대체가 나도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말이죠. 그냥 얼렁뚱땅하고 기도를 해대고 나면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뭘 기도했는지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채 여러분 기도를 했다면 이런 식의 기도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지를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하나님 사랑 안에 여러분 우리는요 굳건히 서가지고 말이죠, 믿음의 그런 어 우리는 그 위에다가 나 자신을 거기다가 세워서 예? 그 주님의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요 당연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요 날마다 기뻐하며 우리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요 늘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하고 자신을 지켜서 영생에 이르도록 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영생에 이르도록 여러분 나의 신앙의 삶을 달려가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신앙생활이 가다가 여러분 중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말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영생에 이르는 삶까지 우리는 말이죠, 우리가 여러분 달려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영생에 이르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에서 떠나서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우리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받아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는요 주의 몸된 교회 안에 한 지체가 돼가지고 말이죠, 어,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굳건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자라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어떤 일을 우리는 닥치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요, 영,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는 자라가고 그리스도의 긍휼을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그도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혀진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아멘. 우리는 말이죠, 신앙생활하면서 예? 이게 정말 어? 어, 이단에 빠진 이런 사람들은 말이죠, 한두 번을 권면하고 그들에게 예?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이제 예, 이야기를 하는데, 그리고는 주님이 말이죠, 여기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단에 빠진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해가지고는요, 절대로 여러분 그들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차라리 그들을 갖다가 멀리 해가지고 말이죠, 어? 그들은 이단의 영에 빠져가지고 살아가니 당연히 여러분 어? 이단의 영에, 아니 그게 좋아가지고 거기 빠져들어가서 살았으니 말이죠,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그들을 갖다가 어? 그저 그냥 여기 예? 육체로 더럽혀진 옷까지도 미워하되, 이 미워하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는요 멀리하라는 말씀입니다. 멀리하라. 여러분, 그래서 예, 요한 예, 요한 이서에 보면은 말이죠, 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예, 당연히 멀리하라 그러죠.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 그 육체로 더럽혀진 옷까지도, 어떤 자는 육체로 더럽혀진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우리는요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로 굳건히 서서 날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이러한 사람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예, 찬양을 하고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우리는요 권면을 해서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